왜 또 해명해야 된다. 매칭 시간 더 길게 잡힌 이유가 주 포지션 고른 거 더 잘 잡히게 하기 위함이라고 지네가 말해놓고서는 나 또 서폿이야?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준비 완료. 한번 속여볼까? <laughs> 어? <laughs> 다, 다 거절하네? 뚝심 뭐야, 뚝심. 여기 얘한테 속여볼까? <laughs> 수업해줄게. <laughs> 네가 바꾼 거다. <laughs> 서포 갈 거야? <laughs> 그래. 그래 그래. 용서해줄게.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laughs> 아, 음식 예망 한번 <laughs> 내가 해줬다. 아, 개웃기네 이거. 아, 무조건 속는다니까. 저 저런 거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진짜 이러다가 이거 악의적으로 쓰는 애가 있을 수 있다니까. 내가 만약에 장난을 안 치고 내가 진짜 사기치려는 새끼였어 봐. 아, 화장실 청소하기 싫다 하고 딱 바꿔놓고 미드 딱 칼픽 박으면 우리 미드도 흑화하는 거야. 매드라이프? 매드라이프로 간다. 와, 야, 근데 상대 조합 정글 탈론 top 아닌가? 뭐야? 서, 아, 서포트 흐웨이, 흐웨이포, top 켄치, 미드 사일, 정글 탈론, 정글론. 진짜 다 틀려버렸고 미드가 흐웨이네. 우리 팀에 스맵 있다, 스맵. 이거 인베 약할 것 같은데?
마법이 날 부른다.
그래도 날 믿는다면? 킬 무조건 먹여줄게. 근데 뭐 사슬이나 이런 건 알아서 피해야 된다. 내가 점멸 쓰면은 저 녀석이 직업이지.
정신 집중.
오, 괜찮아 괜찮아. 보급형 점멸 들고 있잖아. 그래가지고. <laughs> 왜, 왜 울어 임마. 아, 자꾸 점멸 쓴 거 미안해지게 만드네.
와, 야, 이게 안 끌려? 안돼, 맞으면 안돼. 빠져주면서 패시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이긴다. 무조건 이겨. 진한테 일 대일 질 수가 없지. Q도 잘 들어갔는데? 땅, 땅. 무조건, 무조건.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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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평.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뭐야. 딜계산 봐라. 지렸는데? 이 차, 이 차, 이 차 갱, 이 차 갱. 와, 무빙 살아있네. 다음부터 넌 내가 왼쪽으로 그랩 쓴다. 왼쪽으로 좀 꺾는 녀석이구나 너. 하긴. 근데 이거는 무조건 점멸 빠진 블리츠를 잡고 싶을 수밖에 없었을 거야. 점멸도 안 썼는데, 아니 점멸도 썼는데 심지어 사슬을 대신 맞아준다? 어, 블리츠가 간땡이가 부었지. 어? 뚱. 타워 한 대. 패시브까지? 야무지다 야무져. 응? 멍청한 쌀 녀석. 또 부시 플레이 해줘야겠다. 어? 평타 나이스. 내 비벼줄게. 나이스. <laughs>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응. <laughs> 응. <laughs> 어? 나 그랩 쿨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 너 모르잖아. 응. <laughs> 응. 어, 야, 근데 너 너무 위험한데? 아니, 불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어야겠어, 이거 씨에스? 내가 끌면 죽을 것 같은데? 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때? 좀 반했냐? 오, 야야야야야! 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노플, 노플, 노플래시. 노플래시. 나는 근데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그거 알아서 잡아야 돼.
그림자는 겁쟁이를 위한 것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냥 오지. 니가, 니가 좀 맞아봐. 아, 야야야. 뭐해? 뭐해, 이 쓰레기 새끼야. 와, 내가 우리 왕자님 위해서 얼마나 지금 개피로도 그거를 프리징 해놨는데 어디 천한 개백정이 그거를 건드리고 있어. 힐까지 매겨놨더만. 에잉, 이래서 상놈들은 안 된다니까. 음, 에잉, 저 진짜 저 개백정이었잖아 저거. 음.
야, 지금 사 킬 우리 왕자님. 야, 우리 왕자님 수라상을 건드려? 어, 그거 빠지면은 벽 넘은 다음에 호로로 찹찹 당할 텐데. 야, 우린 이거 패자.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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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제드가 우리를 버렸어. 와, 제드야, 널 살렸는데 새끼 쭉 뺀 거 봐라. 가야돼 가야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진짜 몇 번 뭐? 몇 번 해주는 거야, 몇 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는 화장실 청소가 아니라 임마 그냥 홈 케어다, 홈 케어. 집 다 청소해주네. 지금이니? mana가 없네? <laughs> 집가 집. 아, 은혜 갚은 제드 어디 없나? 나 같으면 bottom 와서 좀 은혜 갚아줄 텐데. 아우, 검은 머리 짐승은 <laughs> 거두는 게 아닌데. 아우, 그걸 집을 가네. 오케이, 이거 내꺼. 이것도 내꺼. 와, 뭐지? 카이사랑 나랑 지금 한마음 같은데? 일심동체 뭐야? 서로의 생각을 지금 너무 잘 읽고 있어. 갔다 올게. 비상 비상 비상. 나이스. 안전하게 씨에스 먹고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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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공포. 거의 다 먹었니? 두 개? 아칼리 궁 몇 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 궁 몇 초? 아, 벽 넘어버렸어. 뭐야, 별로 아프지도 않네, 흐웨이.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
아, 이번에 왜 왼쪽 무빙을 안 하고 오른쪽 무빙 친 거야? 야, 사이라, 너 수정초도 안 까고 말이야. 거기를 뒤를 잡으려 그래? 바보같이 내 동선에다가 제어와드도 깔고 있고. 응? 맛있다. 안 오네, 이걸? 잠깐 잠깐. 어, 어라라라라라라.
오.
처치했습니다.
아싸, 우리 왕자님이 비베소. 천한 것은 으시나 먹어라. 와, 쌀 뭐야, 쌀 뭐야. 아이고, 저쪽 bottom은 사이가 정말 안 좋구만. 옆집 순이네 부부는 그렇게 싸운대요. 오? 타워골드까지는 선 넘지. 와, 야, 일사일 해놓고서는 지금 꼬장 부리는 거 레전드네. 진짜 못났다 못났어. 어? 승박아. 서포트 우디 쯧 같은 거 픽해놓고서는. 워워워워. 그랩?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좀 아쉽은데.
적을 처
아이고. 와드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이러고 빼는 척하고 여기서 마법공학 땡겨. 아, 이 새끼 잘하네.
학살 중입니다.
아, 씨. 오기 생기는데?
마법이 날 부른다.
오기가 생긴다고. 그래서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랩을 안 쓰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더블유 더블유 궁 실패. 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아니, 완전 개... 타곤산이라 내가 먹어도 어차피 지한테 돈 들어가는데. 우리 제드는 죽었다. 응. 어? 계약하네? Q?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칼리가 궁이 없으니까 bottom이나 가야지. 나도 사일이랑 같이 돌아다녀야겠는데? 잡나? 오! 와, 플래시 뭐냐고. 썰어. 요 썰고 썰고. 어이구, 큐 삼타. 어? 아, 아깝다. 쥔을 혼내주고 싶은걸?
에? 뒤에 누가 테를 타긴 했어. 켄치 켄치 탐켄치잖아. 와드 하나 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적을 처치.
메기탕! 뚱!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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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아칼리 궁 곧 도는데?
마법이 날 부른다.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우후, 시원하이 시원하이.
학살 중
정확하게.
아유, 우리 아칼리도 좋다고 하네요. 꿀벌마크 바로 받아버렸고. 같이 들어가실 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이사의 패시브에는 은신이 보인다. 백날 궁 쓰고 도망가봐라 탈로나. 야, 근데 쌀도 미아다. 쌀 미아. top은 쉽지 않을 텐데. 아트록스가 오 킬 먹은 춘봉박이 조수로 보이니. 는 진까지 있다면 얘기가 좀 달라질지도? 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 뭐야. 날쌘 돌이 왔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Wow, this is 춘봉박.
더블 킬.
와, 진짜 so amazing하다. 어메이징해. 크게 돌아야겠는데 이거는? 탈론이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아, 누나를 칠 수가 없어. <laughs> 이거 뭐야? 아오 씨. 어? 아칼리아 탐켄치를 무는 게 맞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타칸 가자. 어? 어, 근데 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에이칼리 좀 센데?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우. 아칼리.
전설의 추격.
<laughs> 일단 점마 받고 궁극기까지.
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이좋은 정글 서포. 어, 이 새끼 은근슬쩍 나한테 맞으라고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니가 맞아. 바로 배신이야 너. 바로 실망스럽네. 와, 게임이 이 정도면은 썰은 칠만한데 진짜로. 일칠사, 일육삼, 공팔일, 사팔삼.
마법이 날 부른다.
저런 절망적인 숫자를 보고도 서렌을 안 치는 상대방은 멘탈이 얼마나 좋은 거야? 그럴 수도.
전장의 화신.
진짜 듀오 녀석 두 명이 안 치는 걸 수도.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
오, 여기에요. 아, 타워 내가 막고 있었는데 why? 카이사의 인간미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저마 에라이.
학살
<laughs> 아우, 속이 시원해 이 녀석. 자꾸 내 그랩을 무빙으로 피하더니 드디어 맞아주는구나. 여기도? 어? 아, 서렌 나이스.
승리.
아우, 진작 좀 치지. 어차피 못 이기는데 이씨. 솔랭은 이제리얼.
다음 장난감은 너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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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티모 안 하는데 티모 못하게 하려고. 사이좋게 둘 다 못하게 밴을 할까? 나 승률 칠십 퍼센트야? 그럴 때는 닉을 까야지. top 주면 티모 줌? 그러면 똑같잖아 미친놈아. <laughs> 아니 티모 서포터 할 거야?
저들의 예상은 빗나갈 겁니다.
레라지 뭐. 나 너랑 라인전 한다는 생각을 그냥 버릴게 그럼. 자, 그러니까 날 이지를 못하게 하려고 자꾸 억까를 해 이 새끼들이. 서포터로 보내질 않나. 이지를 뺏어가질 않나. 이제는 하다하다 서포터 응? 티모 한다고 협박을 하질 않나. 안해. 이제 안해. 이즈 너나 해. Wow. Top 베인이 나와버렸네. 리산드라 장애인? 리산드라를 픽했는데? 아니 진짜 top 티모 승률 칠십 퍼센트 오 연승 중이잖아. 일부러 서포 티모를 못하게 하려는 고도의 전략인 줄 알았는데 너 진짜였구나.
아직 몸푸는 중인가요?
사일러스 끝까지 오니? 어, 우리 오 대 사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개못 싸웠다. 용 타이밍 좋긴 하다. 자기 궁 아래로.
후회가 따르긴 마련이죠.
오, 다이브 안 해? 힘들 것 같다라고 했지 안 된다고 하진 않았는데.
고향으로 돌
죽냐 이거? 아, 안 죽어요. 튼튼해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쭉 뺐을 것 같은데? 나라면? 진짜 오지. 어이구. 킬 캐치 진짜.
가능하다면 최대한 용서하고 또 용서할 겁니다.
이거 뭐 누가 먼저 때릴 건데.
위치 변경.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맙다. 고맙다 레오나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되게 못하네. 맞아줄 건 다 맞아준 것 같은데 스킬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둥. 어, 근데 그거 사이온에 딱 박아버리면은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조금 많이 비상? 어? 궁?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Q 찍히기 전에 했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베인이 다 먹기 시작한다. 어깨가 더 더 더 더 무거워지고 있다.
기다리다 갚는 내 힘은 흔들리지 않는 신념에 의지하고 있어.
<laughs> 베인 사 킬 먹었는데 네가 캐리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어어. 오. 아니 요새 개나 소나 든 전령 거인 탑승 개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걸 주나? 리산드라 매드 무비?
거짓말로 순진한 마음을 현혹할 수는 언젠가 그
아, 궁극기. 아, 좀 아쉬운데.
적을 처
대가를 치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뽕.
내 안에 잠들어 있는 재능을 입이 어렵게 정말 많은 목숨을 구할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더블 킬.
추격하면 좋은 것 같은데?
학살 중.
아, 이거 뭐야.
오!
유일한 진리입니다.
<laughs> 잘 가쇼. <laughs> 아, 뭐야. 와, 쟤네는 도대체 이거 모르겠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서렌을 왜 치는지 이게 이제 타이밍을 모르겠다, 진짜.